예, 안녕하세요. 황세준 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저기 선수 세 분을 모시고, 어, 이런저런 뭐 탁구에 대한 얘기도 할 거고요. 뭐 간단하게 에피소드 같은 뭐 얘기도 많이 좀 할 건데요. 어, 우선, 어, 간단하게 소개부터 한 번씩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호재 탁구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장호재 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레슨하고 있는 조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레슨하고 있는 이경우 코치입니다.
예, 여기 다 세 분 다 이제, 어, 생활체육에서 이제 레슨을, 레슨 코치 선생님들이죠, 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탁구를 가르치는 분들이고요. 각자 조금 이제 거리가 좀 있네요. 이 조현석 코치님은 울산 쪽에서 레슨을 하고 계시고, 어, 이경우 코치님은 서울에서 레슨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저희가 지금, 어, 제일 첫 번째 다뤄볼 주제는요. 어, 저희 뭐 그냥 간단하게 선수 시절 뭐 훈련을 했다, 훈련을 어떻게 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 에피소드 같은 거를 처음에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장호재 관장님은 뭐 선수 때 훈련법이라든지 뭐 어떻게 훈련을 하면 더 잘 되더라, 시합을 어떻게 했을 때 조금 더 뭐 효율적이게 시합을 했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선수 시절에는 좀 뭐 육체적인 고통이 좀 심하기도 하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렇죠. 어. 음, 음. 그렇죠. 선수인데 직업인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를 그거를 자꾸 그 상태에서 자꾸 연습을 하려다 보면은 더 안 되고 더 막 슬럼프에 빠지는 것 같고 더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예, 어, 맞습니다.
어, 그랬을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텀을 주시고 조금은 자유롭게 조금 연습 같은 경우도 조금 하고 싶을 때 조금 더 하고 아니면은 좀 아니다 싶으면 조금 쉬었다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유도리 있게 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어, 어, 예.
저는.
어, 되게 좋은 말씀이세요. 왜냐면 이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자, 누구나 욕심이 있으셔서, 어, 운동량의 시간을 굉장히 막 많이 늘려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사실 조금 연습을 하시고 막 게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장호재 관장님 말씀처럼 그냥 조금 뭐 안 될 때는 좀 쉬고 편하게 하고 뭐 이런 것도 엄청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뭐 조현석 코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간단한 에피소드 하나 얘기한다면, 저는 좀 무겁게 얘기 안 하고요.
아, 예, 예, 좋습니다. 에피소드. <laughs> 어, 편하게 하면 좋죠.
그냥, 네, 그냥 선수 시절 때 생각나는 거는 탁구 연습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체력 훈련.
어,
네, 그냥 이제 탁구 선수들이 이제 왜소한 분들도 계시고 이제 덩치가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탁구 선수 시절 얘기 들어보면 이제 탁구 별로 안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별로 이렇게 우습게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선수 시절 할 때는 웨이트나 뭐 인터벌 트레이닝 그런 체력 훈련 부분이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네. 음. 그렇죠. 이게 저도 그래요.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한테 사실 막 얘기를, 말씀을 좀 하고 싶어요. 어, 탁구를 정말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분들은 간단하게 뭐 요가라든지 웨이트 트레이닝 가볍게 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거나 요가 같은 운동을 병행해서 하시면 부상 방지에도 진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뭐 탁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렇죠. 이경우 코치님은 뭐 연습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좋은 연습 방법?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연습량이 많은 건 제일 좋은데 저는 앞에 관장님이랑 코치님이 말씀하신 거 다 포함해서 저는 선후배 관계가 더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단체 생활이라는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아, 단체 생활.
네.
그렇죠. 단체 생활 하면은 엄청 힘들죠.
그렇죠. 많이 괴롭혔어요.
뭐, 막 예를 들어, 예. 아, 장호재 원장님. <laughs> 그렇죠. 선배, 예전에는 선배들이 사실 엄청나게 많이 괴롭혔어요. 막 진짜, 어, 십 원 주면서 입금하고 오라고 은행에다가. 아니, 정말 예전에 진짜 그랬어요. 십 원 주면서 입금하러 은행 갔다 오라고 막 그런 것도 하고, 심부름도 엄청 많이 시키고. 제가 중학교 때는, 어, 오전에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제 동기들이 다섯 명이 있었는데, 심부름을 다섯 번씩 갔다 왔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뭐야, 다섯 명에서 다섯 번씩 심부름하면 스물다섯 번을 시켰다는 거예요, 선배들이. 저는 중고등학교가 같이 포함된 이제 학교에서 저는, 어, 신진공고 화일중학교라는 이런 고등학교 선배들 같이까지 같이 있었기 때문에 심부름을 다섯 번, 여섯 번, 뭐 열, 뭐 엄청나게 많이 했죠. 그런 게 다 뭐 있죠, 에피소드가 다. 어. 자, 그러면은 본론적으로 뭐 탁구 얘기를 좀 이제 해보죠. 음. 자, 첫 번째로는 독학을 하는 탁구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독학을 하면은 좋은 점은 또 무엇이며 안 좋은 점은 또 무엇이 있을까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독학하는 분들이 좋다 안 좋다라고 뭐 판단하기 어렵지만 뭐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장호재 원장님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배우고 몸에 익혀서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 거의 뭐 요령이나 뭐 자기만의 노하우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실력적인 면에서 조금 한계가 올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왜냐면 이제 제 생각에 탁구는 엄청나게 긴 마라톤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사십 점 일구 킬로미터까지 갈 때까지 좀 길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당장 일, 이 년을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과 예를 들어 길게 진짜 끝까지 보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딱 들면, 확실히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예를 들어 뭐 육상을 비교하면 단거리를 뛰시는 것과 같아. 근데 이제 레슨을 받고 뭐 정상적으로 정통적으로 만약에 뭐 레슨을 배우고 탁구를 접하면 나중에 조금 더 실력이 늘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경 코치님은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뭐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어, 일단 체계적으로 일단 배, 배우지 않- 않으시면 어, 부상의 위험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예. 어, 그렇죠.
네.
말씀 잘하셨다. 부상의 위험이 당연히 있겠죠. 왜냐면 이 정확한 뭐 스윙이랑 정확한 몸동작을 취하면 사실 탁구라는 운동이 그렇게 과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가볍게 떼어주는 운동이고 뭐 팔을 약간 돌려주고 이런 운동일 수가 있는데, 어, 독학을 하셔서 만약에 조금 뭐 잘못 배운다고 생각이 들면, 어, 부상이죠. 막 어깨가 막 많이 들리는 습관, 몸을 뭐 옆으로 이렇게 들리는 습관이 들면 뭐 허리라든지 이런데 부상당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어, 조현석 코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 앞서 두 분이 안 좋은 점을 말씀드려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은, 어, 저는 일단 아까 황 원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마라톤이라는 것도 길게 보니까는 저는 독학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열정이 있고 좀 어떻게 보면은 즐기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어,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자기 이제 살면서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네, 그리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좋지만 정말 마지막에 얘기한, 얘기하신 것처럼 부상의 위험은 꼭 신경 써주셔야 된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네, 맞습니다. 아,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조현석 코치님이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잘하신 게, 그렇죠. 이 탁구라는 건, 어, 생활체육인이라는 건, 어, 즐기고 재밌게 하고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거지, 사실 이게 뭐 체계적으로 선수가 되려고 하는 건 아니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좀 첫 번째는 그거죠. 어, 얼마큼 즐겁게, 얼마큼 스트레스를 풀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첫 번째라고 많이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뭐 부상 이런 것만 조금 생각을 하시면 독학하는, 어, 생활체육인 여기에서는 뭐, 네. 뭐 그럼 장호재 코치님도 뭐 좋은 점을 한번 그러면 얘기해 볼까요? 어떤 점이, 독학하는 분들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어, 독학하는 분들은 어, 어, 보통 독학하시는 독, 어, 독학하시면서 탁구를 치시는 분들께서는 어, 그 또 나름대로의 그 상황 상황의 노하우나 요령 같은 거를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 음.
어, 그런 부분은 오히려 저희 뭐 엘리트 출신의 코치나 관장님들은 정말 큰 틀이나 기본적인 거는 가르쳐 줄 수 있는데 이제 진짜 생체인들을 상대로 어, 그때그때 상황 상황 나오는 뭐 노하우나 요령 같은 거는 솔직히 보면은 또 조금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이 많이 계실 수 있, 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쵸. 한마디로 요령이죠, 요령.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 선수들은 생각이 들 때 예를 들어 뭐 너클 서비스가 들어왔는데 그냥 너클 서비스 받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너클 서비스는 어느 각도에서 뭐 예를 들어 뭐 어떤 방법이 좋아.
그렇죠.
근데 사실 저희가 생각하지 못하는 걸 이렇게 독학하시는 분들은 조금 파악을 해서 요령을 찾고 이런 분들이 사실 좀 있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걸 좋은 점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독학하는 분들이 뭐 안 좋다 좋다 이런 건 사실 없죠. 본인의 뭐 선택이고, 뭐, 뭐 탁구를 진짜 진정성 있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조금 레슨을 많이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즐겁게 하시는 분들도 나름대로 즐겁게 하시면 되고, 뭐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부상 위험도 있지만 지금 현재 본인이 어떤 스윙을 하고 있고 어떻게 게임을 하고 있고 어떻게 탁구를 치고 있는지, 어, 요즘엔 핸드폰이 다 뭐 영상 이런 게 엄청 다 잘 나오죠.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찍어서 본인이 현재 위치에 어느 정도의 탁구를 치고 계신가 이런 점들을 체크하시면서 독학을 하시면 훨씬 더 뭐 좋겠죠, 아무래도. 네. 자, 그러면은 바로 또 세 번째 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좀 중요한 얘기예요. 자, 현재 본인이 어느 정도의 실력이며, 어, 어떤 기술을 써야 할 상황인지 아니면 그런 걸 파악을 조금 이제 못 하시는 분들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음.